자, GTQ 예, 포토샵 어, 사월 어, 지금 이천이십이 년 사월 출제됐던 어, 이 급 문제를 좀 보고 있습니다. 어, 오른쪽에 있는 출력 형태처럼 만들어낸다. 그리고 모양 보면 뭐 줄자가 있고 막 그런데 그냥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고요. 어, 일 번, 이 번, 사 번을 풀으시면 합격. 일 번, 이 번, 삼 번까지 풀다가 끝나면 불합격. 총 시간은 구십 분. 구십 분. 자, 일단 만드는 방법. 음, 정해진 크기가 많습니다. 사백에 오백 픽셀짜리 새 문서를 하나 만듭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출력 형태에 맞게 만드는데요. 새 문서를 하나 어, 포토샵에서 만드시고요. 네, 포토샵에서 컨트롤 N 누르신 다음에 사백에 오백짜리 사백 탭 오백, 당연히 칠십이 디피아이죠. 아, 보통 여러분들의 수험번호를 써, 쓰는 게 제일 좋으십니다. 수험번호 뭐 이렇게 수험번호가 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문제 일 뭐 이런 식으로 어, 이름을 미리 정해주시면 나중에 어, 좀 빠르십니다. 오케이. 이 상태죠. 자, 그 다음에 거기서 요구하는 내용대로 수용을 해주면 되는데, 거기 일단 어, <clears throat> 거기에 사용하는 원본 이미지, 일 번 이미지를 놓고 작업해라 라고 돼 있어요. 예, 보통 거기서 제공해 주니까 일 번 이미지를 바로 포토샵, 자, 여기다가 휙 던져놓고 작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어, 쭉 Alt Shift 쭉 엔터. 예, 뭐 포토샵을 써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음, Legacy Free Transform을 체크를 해주셔야지 편집 작업할 때 아주 자유롭게 해줄 수 있으니까 컨트롤 K Use Legacy Free Transform을 체크를 해주시고요. 작업하셔야지 작업이 편합니다. 자, 일단 문제는 그림을 넣으라는 대로 넣고요. 열쇠 두 개가 있고 나머지 뭐 시큐리티 써 있는데 이게 글씨를 이렇게 주는 게 아니에요. 영타, 오타 나는 거 이런 것도 좀 보는 거니까. 어, 생김새를 볼게요. 세 개가 딱 걸려 있다.
내일 열쇠가 하나만 걸려 있는데 이거 따라하는 뜻이네. 어떻게 따지? 네, 그래서 여기 있는 marquee, 네, rectangular marquee tool을 이용해서 이만큼을 이미지 보정까지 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이런 글씨는 절대 안 나옵니다. 저작권 이미지를 쓰다 보니까 표기를 한 거였고요. 범위 정하고 컨트롤 J 있죠? 네, 이렇게 따로 어떻게 하라는 거지? 그림을 시험지를 보면서 어, 너무나 자연스러운데 합성이. 요즘은 합성을 해야 되나 봐요. 일단 외곽을 좀 뚫어내야 되겠네요. 배경을 제거해서 같은 애가 옆으로 돌아간 거네요. 예, 나름 난이도가 있네요. <clears throat> 화면 맞춤 보기. 음, 이걸 어떻게 제거를 해야 될까? 여러분들 tool 중에 여러 tool들이 있죠. Magic Wand, Quick Selection, Quick Selection, 네. Quick Selection. 에이, 저럴 수도 있어요. I undo. 그러니까 드래그하고 드래그하고 어, pen tool을 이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붓 크기는 여러분 조절할 줄 아시죠? 아, 이렇게 빠르다고 빠른 게 아닙니다. 빠르다고 손이 많이 가는 거니까 quick이 빠르다고는 누가 그랬어, 누가. 빠른 애만은 절대 아닙니다. Pen tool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Pen tool. 너무 유사 색깔들이 많죠? 네. 이런 일이 있을 때는 undo인데 방금 전에 했던 어, 계속 이게 추가가 돼요. 그 얘네들을 너무 믿지 마세요. 어, 작업이 좋은 데까지는 quick으로 아, 이렇게 약간 짜증이 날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만, 그만, 그만. 어허, 거기서 멈추고. 너무 믿으시면 안 돼요. <clears throat> Pen tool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도 포함을 시켜볼게요. 약간 포함시켜야 되겠다. 시간이 없는 분들은 저기 rectangular, rectangular를 이용해서 Alt는 빼기죠. Alt를 잠깐 누르고 난 다음에 내가 원하는 건 이 열쇠만 원해. 원래 pen tool을 쓰시는 게 좀 빠릅니다. 어디 보자.
Shift 추가. 키를 달고 다녀야지 위에 뭐 추가하기 빼기 이런 거 쓰시면 시간 아깝게 날아갑니다. 그냥 탁탁해 탁. 마우스가 민감하다. Shift 추가. 어, 누구도 여러분 지금 꼼꼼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누구도 저렇게 자세히는 안 봅니다. 근데 열심히 따고 있어요. 열심히 딸 필요는 굳이 없는데 길게 하시면 안 돼요. 시간을 단축하는 게 제일 중요해서. 예, via copy 아니면 컨트롤 Shift O 선택 반전 delete. 이 봐, 깔끔히 안 나오죠? 예, 깔끔히 안 나와요. 그래서 목숨을 걸 필요는 없습니다. 컨트롤 T. 어, 그래서 안 돼요. 화나는 게 아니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마. 어, 됐고 그림 좀 보자. 어, top. 어, 왼쪽 사이드로 밀어주고 어, 느낌 보시면서 컨트롤 제로. 녀석과 녀석을 링크를 걸어주세요. 그러면 얘 따로 얘 따로 안 움직이고 같이 따라다닙니다. 그래, 그 정도면 됐다. 왜 픽셀 저기 자보고 맞춰야지. 시간 많으면 해봐라. 시간 많으면 그렇게 하시고요. 어디 그림을 좀 보자고요. 오케이, 됐어. 여기 이제 자를 되게 신경 쓰시는 분도 있어요. <coughs> Ruler. Ruler는 컨트롤 R을 누르면 나타나죠. <coughs> 왜요? 이백 맞지? 맞습니다. 뭐 대략적인 확인 정도. <coughs> 꼼꼼하게 하지다. 하지 말기. 수시로 저장을 해주세요. 열쇠 모양 됐지? 됐고, 어, 눈에 띄는 애들부터 먼저 해주시는 게 좋은데, 시큐리티, 영어 철자가 안 틀려야 되겠고요. 나머지는 어떤 모양들을 쉐입 툴을 이용해서 만들라고 나와 있는데, security, security를, security가 더 중요해요. 종이를 보시면서 시큐리티. 그 서체를 뭘 정해라 뭐 이런 거 많이 나옵니다. 서체는 Arial Bold 칠십오 포인트짜리 시큐리티. 일단 글자부터 쓰는 게 제일 좋지. 예, 일단은 T 도구를 이용해서 세로 글씨? 예, 영어는 예, 이, 이런 게 이제 세로 글씨라고 해요. 이 보통 가로 글씨인데 딱 눌러주고 클릭한 다음에 일단은 어, 영어가 틀리면 안 돼요. 시큐리티. 일단 세이브. 세이브는 자주 하셔야 돼요. 여러분 보통 뭐 거의 저장하라는 위치가 있어요. 문서방에, 무슨 방에, 수험번호 이름에 제이피지, 아니 피에스디 써봤고요. 컨트롤 T 일단 적당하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밑에다 배치하고요. 칠십오 맞나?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글씨를 더블 클릭한 다음에 옵션 바를 딱 보면 칠십팔이잖아. 일단 여러분 느낌대로 하는 게 좋아요. 칠십오 맞습니다. 그리고 서체는 Arial 무슨 체? 예, 영어 서체 기본이 되는 애들이죠. Arial, Arial Bold 이렇게 해줘야 돼요. Arial, Arial에서 꼭 내려서 펼쳐 내려보면 볼드가 있으니까 딱 찍어주시면 Arial Bold 얘를 말하는 거죠. 잘 넣었다. 됐어. 그 정도면 되겠어. 어, 네. 그 다음에 녀석에다가 어, 그라디언트 오버레이를 주라고 돼 있고요. 선, 선을 좀 저렇게 하라고 돼 있습니다. 자, 돼 있다면은 레이어, 레이어 창 제가 수업 때 교육 내용 소개하는 것 때문에 따로 좀 빼놨었는데 이렇게 좀 닫아놓고 보여드릴까요? 한눈에 보이죠? 예, 에프엑스. 네, 급하시면은 얘를 더블 클릭하셔도 돼요. 여러분 이렇게 얘를 더블 클릭하면 레이어 스타일 창이 뜹니다. 어, 왜요? 어, 테두리 효과 이 픽셀, 스트로크? 음, 이 픽셀이란다. <laughs> 검은색 뗐지, 뗐습니다.
바깥쪽이다. 바깥쪽. 인사이드가 아니라 센터 아니면 바깥쪽. 이게 정해진 건 아니에요. 정해진 건 아니라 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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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야. 이게 센터야, 센터. 근데 인사이드에 놓으면 안 돼요. 인사이드에 놓으면은 애들이 애들이 이렇게 파먹 파먹은 듯한. 시간 없으면 그냥 볼 것도 없어요. 그냥 센터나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뭐해? 어, 그라디언트 저렇게 주래. 저렇게 어, 바로 아래에 그라디언트 오버레이 가서 요 자리 꼭 체크해 주시고 내려가시고 탭 탭 탭 탭. 어, 저, 저거 아니야. 파란 색깔의 그 다홍빛 색깔이야. 응? 에디터를 열어서 이거 맞나? 맞다. 반대쪽은 약간 보라빛이야. 보라 색깔이를. 오케이, 오케이. 네. 스케일 백 퍼센트. 음. 위치 좌우 왔다 갔다. 됐어, 됐어. 각도는 누가 틀어놨어, 이씨. 틀어놔. 누가 틀어놓으면 안 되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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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요? 왜 이 컬러 규정을 못 맞추시나요? 컬러요? 네. 그라디언트 오버레이 한 짝은 제로 제로 구구구 공공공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안 맞추셨어요. 시간이 많이 남으신다면 그렇게 해도 돼요. 어, 시간이 많이 남으면. 어, 느낌 보면서 일단 만드는 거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예, 요, 요 값은 그라디언트 오버레이의 시작과 끝나는 값이에요. 그래서 어, 정확하게 맞추실 분들은 그렇게 진행하셔도 좋겠고요. 자, 대시입니다. 어, 그럼 제대로 맞추려면 어떻게 해요? 이 그라디언트 오버레이 더블 클릭. 야, 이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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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컬러가 그거야. 아, 요거요? 어, 다 클릭해서 이 값이 뭐야? 값이요. 보자. 공공 씨씨 씨씨. 이거 맞죠? 맞습니다. 이거는요. 이거 여기 있는 보라빛, 핑크빛 더블 클릭. 그래서 이걸 더블 클릭해 주세요. 이거 보면서 십육 진수죠? 구구 공공 구구.
오케이. 근데 이것도 시간 많으면 그렇게 하시고요. 없으면 이거 색값을 일일이 보면서 너 저기 그라디언트 맞나? 틀리나? 맞나? 틀리나? 맞나? 틀리나? 볼 수도 있는데 약간의 감점이라도 일단은 느낌대로 그냥 진행을 하시되 어, 뒤에 수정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표현을 안 한 사람이 색깔을 잡으려고 노력하다가 시험 그냥 끝나는 수가 있습니다. 못 풀어 제껴요. 그래서 컬러판으로 여러분 시험지가 나가니까 좀 보시면서 그 저는 그런 방법 좀 추천해 드릴게요. 다음에 할 게 뭡니까? 예, 여기 나와 있는 쉐입들을 이렇게 만들어내야 되는데 열쇠, 그 다음에 화살표 두 개, 디자인은 영 아니죠? 자, 그러면 이거는 어디 있나요? 자, 일단 복잡한 녀석들은 탁 접어주시고요. 열쇠, 예, 쉐입는 이런 애들을 말해요. 여러분, 포토샵에 보면 pen tool 근처에, 예, pen tool 말고 여기 네모난 애 있죠? 여기에 커스텀 쉐입. 그러니까 이 정해져 있는 형태가 아닌 그냥 임의로 만들어져 있는 그냥 다양한 모양들의 형태들, custom shape tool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 들어가신 다음에 맨 위에 올라가 보시면 쉐입라고 써 있는 거 꼭 확인해 보셔야 돼요. 쉐입라는 건 우리말로는 모양, 일러스트레이터에서 기본이 되는 fill color, stroke color가 들어가 있는 애들을 말합니다. 요걸 좀 맞춰주시고요. 이거 만들라고 하는 게 뭐야? 어, 우선은 여기 열쇠 이게 있어야 되니까 이 열쇠 모양을 한번 그려. 그리는 게 아니라 찾는 건데요. 자, 쉐입 고르신 다음에는 이렇게 쉐입 형태가 있어요. 아마 시험 고사장 가면 다 나와 있을 거예요. 윈도우에 보시면 윈도우, 윈도우에 보시면 쉐입라고 하는 항목이 있어요. Shape. 윈도우 쉐입를 필수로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 쉐입, 쉐입 창이 별도로 있는데 이 쉐입 창에 이거, 이거? 어, 햄버거 버튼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죠? 저 친구를 눌러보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legacy shape and more 이걸 꼭 해줘야 돼요. 어, 네, 맨 밑에 펼쳐지는 애들만 해도 수두룩합니다. 이천십구 버전, 그 다음에 디폴트 쉐입, 모든 디폴트 쉐입들이 음, 이 중에 있어요. 이 중에 있다는 거예요. 이 중에. Arrow 뭐 여러 가지. 자, 일단은 이렇게 펼쳐내서 열쇠를 찾아야 됩니다. 보물찾기랑 비슷해요. 뭐라고요? Legacy shape에 뭐에? 오, legacy shape. 이게 음, large, small, small로 이렇게 눌러주는 게 또 찾기 쉽겠다. 이거 눌러서 smallest, small thumbnail, small thumbnail. 그래야지 애들 찾기가 쉬워요. 이거 펼쳐 내려야 되는데 이게 또 만만하지 않아요. 그래서 좀 이거 찾다가 시간을 보냈다는 분들이 많아서 tab tab tab을 열어서 예, 이게 뭐에 해당되지? Object 아니야. 일단 펼쳐 내려보시면 열쇠 찾았다. 보물찾기 성공한 거예요. Object, 사물들. 키워드에서 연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바뀌어 있고요. 자, 바로 shape tool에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시면 그림이 들어갑니다. 들어갔지? 이게 찾기가 힘듭니다. 이 shape은 어, 이런데 이렇게 슬쩍 집어넣어 주시면 비, 이렇게, 이렇게 펼쳐내려서 금방 찾을 수 있게 shape을 아예 이런 데서 집어넣으세요. 그래서 <clears throat> 내려나가고 이 그림에 맞는, 아까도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똑같이 만들려고 하면 힘들다니까. 하늘 색깔이네. 거기다 그림자 효과 줬네. 맞죠? 예. 보시면서 컨트롤 T 좀 붙이란다. 붙이래요. 방향키도 통한다. 통하죠. 오케이. 색깔은 뭐라고? 이게 색깔 바꾸기가 좀 어렵죠? 네, 여기 있는 화살표도 이용해서 하늘색이요. 잠깐, 거기서 요구하는 내용이 뭐야? 열쇠 있잖아요. 컬러는 구 씨 에프, 구십구 씨씨에프에프. 아, 그래서 이거 맞지? <laughs> 네, 빨리빨리 하는 게 더 좋은데 구십구 씨씨에프에프 맞습니다. 이거 봐요. 이게 맞습니다. 이, 이거 색깔 찾고 있다가 끝나는 분들이 많아요. 다 못 내고 막, 어? 어, 열심히 작품, 열심히 작품 만드시도록 하고, 작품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림자 효과.
뭐 볼 것도 없어요. 그냥 오케이 thank you야. 그림자 효과 들어가면 된 거야. 됐니? 나머지는 뭐야? 화살표 모양입니다. 어, 화살표 하나만 만들어서 하나는 검은색, 하나는 회색. 어, 그 다음에 어, 효과 뭐 주라고? 똑같은 말입니다. 어, 경사와 emboss입니다. Bevel and emboss. 예. 그래서 화살표 총 모양을 찾으셔가지고요. 네, 이렇게 생긴. 역시 쉐입 자리에 가보면 있지요. 쉐입. 이거 누른 다음에 쉐입 중에 화살촉이 찾았다. 펼쳐놓고 오른쪽에다 놓고 보세요. 드래그 해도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드래그 한번 해보이소. 딱 잡고만 이렇게 던져. 어, 어, 지금은 이제 집어넣은 거라 엔터를 꼭 치야 되나. 딱 잡고 막 던져 이렇게. 심볼처럼 막 들어갑니다. 그만해라. 엔터는 꼭 치야 되겠고요. 음. 자, 컨트롤 T 작게 줄여주고 엔터. <clears throat> 이 화살촉 모양만 볼게요. 얘 쿡 찍, 찍고 있어요. 공격. 어, 얘를 꾹 찍고 있어. 공격. 컨트롤 T 엔터. 뭐 모든 거는 그냥 검은 화살표로 움직이세요. 에프 칠 번 레이어에 따로따로 있으면 성공입니다. 네, 검은 거죠. 맞다. 크기가 너무 커. 낮춰야 될 거 아니에요. 그룹을 주세요. 나중에 이제 크기 줄인 다음에, 아니 지금이라도 그룹 주세요. 컨트롤 G, 컨트롤 T 동시에 줄일 수가 있어요. 다음에는 뭐 원하는 위치에다 배치해 줘야죠. 너는 저기 가고 얘 찍고 얘는 여기 찍고, 색깔은요. 색깔 여기 지시했잖아. 약간 검네. 어, 검네요. 얘는 회색이네. 네, 여기 보이는 녀석들은 여기 화살표 도구. 일러스트에서는 검은 화살표, 흰 화살표죠. 여기 녀석으로, 야, 너는 컬러가 뭐야? 회색입니다. 너는, 저는요. 저요, 저, 저, 저. 예. 너는 블랙입니다.
됐습니다. 얘네 화살표 bevel and emboss 가장 시험 문제 많이 나는 bevel and emboss. 어, 얘네들이 화살표 둘이 모여 있는데 따로따로 주지 마세요. 찍고 에프엑스 누른 다음에 bevel and emboss, 경사와 emboss 보고 느낌이 있으면 오케이. 아니면 시험 본 사람들이 많을 때는 리셋을 눌러주시면 초기화가 돼버려요. 그래서 느낌 보인다면 오케이, thank you. Save. 일단은 이렇게 해서 속사, 속사포로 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시간을 재면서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 디자인이 빨리 끝나요. 그리고 이제 포토샵 원본은 맨 마지막에 어, 좀 손볼 거 손본 다음에 어, 다 했어. 시간이 남아. 어, 약간 어색한 부분이 있으면 그런 부분을 좀 손봐주면서 맨 마지막에 제이피지로 내보내는 거예요. 자, 일 번 문제 푸는 방법을 어, 너무 빨리 소개해 드렸네요. 일단 일 차 여기까지 소개해 드릴게요.